한편 이번 월드컵은 비디오 판독 시스템 편파 판독으로 논란이 되고 있죠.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월드컵에서는 첫 선을 보인 비디오 보조 심판 VAR 제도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관성이 없다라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요. 피파는 이번 대회부터 득점 장면, 페널티킥 선언, 레드카드 등 여러 상황에서 비디오로 판정할 수 있는 VAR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실제로 심판이 보지 못한 장면을 반칙으로 잡아내면서 긍정적인 효과를 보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불만도 있습니다. 몇 차례 논란의 장면을 VAR 장면으로 잡아내질 못했기 때문인데 포르투갈과 모로코 경기가 대표적입니다. 20일 열린 두 팀의 경기 후반 34분 페널티 지역 안에서 포르투갈 수비수 페페 팔에 공이 맞는 장면이 포착이 됐지만 VAR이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VAR 수용 여부는 주심의 결정인데 이를 무시했고요. 모로코의 누레딘 암라바트는 VAR이 있어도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었죠. VAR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피파와 심판진의 노력이 어느 때보다 필요해 보입니다. 과연 대회가 심판 판정 문제 없이 무사히 끝날 수 있을까요?
월드컵 득점왕을 향한 경쟁이 뜨겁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그리고 디에고 코스타, 해리 케인이 조별리그부터 골 사냥에 나서고 있습니다. 먼저 득점왕 경쟁에서 가장 앞서고 있는 선수는 호날두입니다. 조별리그 첫 경기인 스페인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호날두는 20일 모로코전에도 골을 넣으며 득점 순위 전체 1위로 올라섰습니다. A매치 85골로 유럽 선수 최다 득점자가 된 호날두가 언제까지 골 행진을 이어갈지 축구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호날두를 추격하는 코스타와 케인의 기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스페인의 디에고 코스타는 이란전에서 행운의 득점을 만들며 이번 대회 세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의 동료이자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출신의 해리 케인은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두 골을 몰아치며 이름값에 걸맞는 활약을 했습니다. 이들 외에도 홈팀 러시아의 상승세를 이끄는 데니스 체리셰프, 벨기에 로멜로 루카쿠도 각각 3골과 2골을 터뜨리며 득점 순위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부진했던 리오넬 메시와 네이마르도 언제든 득점왕 경쟁에 뛰어들 수 있죠. 이들 중 득점왕 타이틀은 거머쥘 수 있는 선수가 누가 될까요? 각국의 16강 진출 여부와 함께 치열해지는 득점왕 대결도 러시아 월드컵을 보는 또 다른 재미가 될 전망입니다.